차트를 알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선물이든 해외 선물이든 그 다음에 파생시장에선 차트의 기본 지식은 필수입니다. 이제 기본 지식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떠한 자기의 수익을 위해서 전문가 방에 의지하면서 매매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거기가 다 실패입니다. 자, 주식시장은 기본적 분석, 내재가치 분석이라 하죠. 를 하고 난 후에 매매, 거래, 트레이딩 할 때는 결국 기술적 분석을 필요하게 됩니다. 기술적 분석이. 마지막 선택은요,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시장에 참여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 기술적 분석 중에서 내재가치 분석이 있죠. 이게 여기에 1차고 그 다음에 매매할 때는 결국 차트 분석이죠. 기술적 분석이 필요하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 이게 마지막이죠. 그런데 우리가 해외 선물은요, 내재가치 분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기술적 분석이 다예요. 그러나 해외 선물은 세계적이고 워낙 거래량이 많아 기본적 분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두 시장 다 주식시장이나 해외 선물 기술적 분석인 차트의 필요성이 확인되는 것입니다. 이게 결론이죠. 차트를 구성하는 요소는 캔들과 이평선입니다. 하나의 캔들 속에는 작은 가격의 변동과 시간차가 내재되어 있으며, 시간차 XY는, X는 가격이고 Y는 시간이죠. 이평선은 캔들의 종가를 평균된 점을 선으로 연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평선이라 하는 것은요, 평균 가치 이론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힘의 논리라고 하는데, 힘의 논리는 뭐예요? 평균 가치의 싸움이죠. 그렇게 결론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캔들 종가의 평균된 점을, 이렇게 점을 이렇게 이어나가면은 이게 선이 되겠죠. 그걸 의미합니다. 연결한 선의 시간차에 따라서 우리가 1분, 2, 3, 5, 뭐 30분, 60분 봉, 뭐 120분 봉, 480 뭐 등등, 또 나중에 일봉, 주봉, 월봉으로 큰 파동을 표시하며, 짧게는 1, 2, 3, 5, 뭐 10, 20, 30, 60 그러면서 점점 이렇게 나중에는 틱봉도 보게 되죠. 틱봉. 저는 이 틱봉은 너무 민감하기 때문에 보지를 않습니다. 짧은 시간의 파동을 표시한 것이 곧 캔들과 이평선 차트인 것이다. 그러니까 보통 틱봉을 많이 보는데 틱봉 여러분 안 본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잦은 매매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상하의 차트와 연결하는 것이 힘들어요. 자, 단기, 중기, 장기의 파동, 가격과 시간이라 했죠. 이게 XY죠. 를 표현한 것이지요. 결국 큰 파동 속에 중기 및 단기, 그 다음에 초단기적 파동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시간차가 큰 상위 차트와 시간차가 짧은 하위 차트의 연관성을 이해해야 이게 이제 상하위 차트의 개념을 말하는 거예요. 차트를 잘 볼 수가 있고 현재 캔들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틱봉은 우리가 틱틱이 한다 하죠. 틱틱이 틱틱이 해가지고 여러분 물론 짧게 해서 우리가 scalping 치죠. 초단타에서 볼 수가 있죠. 그런데 한 번 탁 걸리면요, 이게 크게 무너집니다. 그럼 크게 무너진 것은 다시 복구하기가 틱봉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1분봉, 틱봉 말고요. 1분봉, 2분봉은 중요하죠. 왜냐하면 상위 차트의 어떤 방향성이 결정되면 그 방향성에 따라서 매매 타이밍을 포착하기에는 1, 2, 3, 5에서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는 중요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대파동 속의 중파동과 소파동을 알아야 현재의 가격의 위치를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왜 내가 이 파동이라는 이야기를 했냐면요. 이평선은 평균 가치라 했죠. 그러니까 상위 차트는 대파동이야. 중위 차트는 중파동이고 소파동은 뭐예요? 하위 차트죠. 그 흐름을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결국 시간차 속의 현재 가격을 알아야 진입도 하고 청산도 하는 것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급변하는 세계적 선물시장에선 차트를 알아야 대응 능력이 나오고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코댐 트레이딩 차트는 캔들과 이평선 차트인 상위 차트, 하위 차트를 사용하여 진입과 청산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상하위 차트의 개념이죠. 데이 트레이더로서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선 기술적 분석 차트를 알아야 합니다. 절대적이죠. 우리가 차트를 아는 것은 절대적임을 명심하시고 기본적인 공부를 하시면 혼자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희망이 보이실 것입니다. 요 글은요, 예전에 제가 한번 방송한 내용인데 주식과 파생시장에 살아남아 성공하려면 차트를 알아야 된다. 여기 어떤 회원분이 썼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 15년, 파생 5, 6년을 하였는데 사람이 하지 말아야 할 생각까지 하였습니다. 이제 죽음까지도 생각했다 그 말이죠. 그동안 많은 전문가에서 들은 풍월로 매매하여 보았지만 역시나 였습니다. 역시나 뭐야, 실패했다 그 말이죠. 여기 계신 회원분들은, 저기 우리 코댐차트 스쿨에 있는 회원분들은 복을 받으신 겁니다. 대한민국 파생 전문가 누가 이런 공부하라고 하겠습니까? 전문가들이 공부하란 말 안 하죠.
추천 도서도 없고, 회원님들 선생님께 감사하다고 인사하세요. 그리고 VOD 강의 열심히 듣고 공부해서 부자 되세요. 전 나이가 많습니다. 정말 몇 년만 빨리 선생님을 만났으면 하지만 감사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강의 듣고 있습니다. 회원님들 꼭 공부해서 성공하세요. 보세요. 이분도 결론적으로 뭐예요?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 모르면 이 사람도 주식 15년 했고 파생 5, 6년 했으면은 거의 20년을 넘게 한 분 아니에요. 자, 저도 오래전 처음 입문한 뒤 회원님과 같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당시 차트를 공부해야겠다는 일념으로 지금껏 하루도 빼놓지 않고 현재도 합니다. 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비법은 없으며 전문가 따라 삼만리도 할 필요가 없으며 오직 자신이 차트 공부하여 자신 속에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저는 오직 올바른 차트 공부의 방식과 길을 안내하는 자입니다. 제가 이제 오랫동안 제가 이 트레이딩 한 결과 이 안타까운 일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강의를 하게 된 원인이 거기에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튜브에 거의 600편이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도 뭐 교육하고자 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저하고 연결된 증권사 쪽에서 저희 강의도 들어보고 하면서 소개를 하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교육을 한 지가 한 7, 8년 됐죠. 올바른 차트 공부 방식을 길을 안내하는 자예요. 자, 자신을 뒤에서 바라보는 가족을 생각하여 열정과 노력을 다해야 됩니다. 그게 트레이더, 제가 이 말을 항시 하는데 트레이더는 혼자가 아닙니다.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가족의 앞날까지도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 선택을 하게 되면 집안이 망하게 되면 가족이 흩어지게 되죠. 그런 분들 내가 많이 봤다니까. 이혼하고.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분도 이제 이런 그 자기가 경험했던 것을 지금 이 글로 표현했잖아요. 자, 오늘은 우리가 차트를 알아야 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지만은 정말 우리가 회선 트레이더는요, 차트를 꼭 알아야 됩니다. 알지 못하면은 하여간 피하게 돼 있어요, 이게요. 즉 말하면 전문가 들과 대여업체, 그 다음에 사기업체. 요즘 유튜브에 사기업체 많죠. 결과적으로 호랑이 아가리 속에 대가리를 미는 꼴이야. 뭐 결과는 뻔한 거 아니에요. 자, 아시겠죠? 여러분 매매에 도움되시기 바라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